저는 비건 채식인이에요. 한 20년 가까이 하고 있었어요. 그 환경 때문에, 그리고 지구 때문에. 그러다가 코로나가 닥쳐가지고 이제 있다 봤는데 몸이 너무 아팠어요. 그 우울증하고 공황장애하고 그 불안증이 있어가지고 그게 심해가지고 일상생활이 안 됐어요. 그게 너무 심해서 이제 아무것도 못 먹고 있어서 가족들이 병명이나 좀 알아보자. 근데 이제 그동안 살아오면서 비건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깨끗하는데 그 병원을 가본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 1년에 한 번씩 건강한 검진도 안 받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너무 아프니까 병원에 이제 가족에 의해서 이제 갔어요. 중앙대 병원에, 흑석동에 있는. 거기도 검사하다 보니까 갑상선 암 4기인데 폐하고 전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 주변에. 그래서 전이 됐다고 하면서 이제 수술하자고 그래요. 자기들이 수술하면은 추적 치료를 해가지고 이렇게 암병 고쳐준다고. 그래서 제가 의사한테 이야기했어요. 전 트라우마가 있다. 우리 가족들이 병원에 갈 때는 다 걸어서 갔는데 암으로 걸어서 가서 병원에서 다 낫게 해준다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죽어서 나가더라. 그래서 나는 생각을 해보겠다 했는데 이제 굳이 이제 가족들에 의해서 이제 12월 1일 날짜로 수술 날짜가 잡혔어요. 잡혀가지고 이제 수술하기 전에 검사를 받다가 집에 와서 있는데 제 지인이 한 두 분이 여기 자연치유 여기를 소개를 하면서 아주 간곡하니 부탁을 하더라고요. 꼭 여기를 가야 된다고. 그분이 이제 여기를 오셨다 가셨나 봐요. 제가 알기로는 그분도 의사예요. 내과 의사인데 부산에 계시는데 아마 암이었었나 봐요. 지금은 치유해 돼가지고 이렇게 활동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통화하려다가 내가 여기 갔다 와서 통화를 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로 오게 됐어요. 그 수술 날짜를 취소하고. 동기가 그거예요.
여기 와가지고 이제 입소하면서 이렇게 이제 그 세미나를 듣고 하면서 확신이 생겼어요. 아, 내 암을 여기서 나을 수 있다는 그 확신이 들었어요. 확신이 들으면서 이제 그 프로그램대로 하다 보니까 정작 그 생각지도 못한 우울증, 또 불안증, 공황장애, 또 제가 혈압이 있어서 혈압약을 먹었는데 그 약을 하나도 안 먹었었어요. 근데 한 3, 4일 되니까는 그 증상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한 40년 가까이 종양이 있었어요. 그 작은 근종이. 그 중앙대병원에서도 그 사진 찍은 데 나와 있어요, 그게. 근데 여기 와서 한 12일 되니까 그게 녹아서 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하겠어요. 그래서 정말 잘 왔구나. 그래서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불치병 이렇게 걸린 사람들이 여기를 빨리 알고 많이 여기 와서 치유했으면 좋겠어요. 나가서는 여기서 짜준 대로 2주 그 회복식 하고 이제 1월 2일 날 다시 입소를 하려고요. 왜 그러냐, 나는 암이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그 전이 됐으니까. 그리고 나가서 이제 다시 이렇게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확인 이렇게 찍어 보려고요. 그래서 지금은 나이가 있어서 제가 이제 세상을 뜨더라도 암으로는 안 죽고 싶어요. 암만큼은 안 하고 싶고, 또 암이라는 말을 들으면 그렇게 멘탈이 오더라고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그 자연치유센터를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희망이라도 있고 공포를 덜 느낄 것 같아가지고요. 하고 이 분위기가 가족적이고 모든 분들이 한 사람이라도 살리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하시는데 어느 누가 이렇게 안 좋아지겠어요. <laughs>